두 실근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다. 그럼 여기에서 예를 들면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. 예를 들면 두 실근이 4와 마4 혹은 뭐 2와 마2 뭐 요런 애들을 말하는 겁니다. 근데 얘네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두 근의 합은 무조건 0이고 두 근의 곱은 음수라는 겁니다. 따라서 이 두 가지를 이용할 건데요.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먼저 두 근의 합을 먼저 구합니다. 그럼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k제곱 플러스 2k 빼기 3. 얘가 바로 두 근의 합인데요. 요거 이제 딱 보니까 인수분해가 딱 보이죠. 그래서 k 더하기 3, k 빼기 1 이렇게 이제 인수분해까지 해줬습니다. 근데 합은 0이 돼야 돼요. 그럼 여기서 이제 용의자가 두 명이 나옵니다. 자, 마3과 1 이렇게 이제 용의자가 두 명으로 추려졌습니다. 한편 두 근의 곱은 0보다 작아야 되거든요. 그럼 두 근의 곱은 4k 빼기 3입니다. 4k 빼기 3은 또 0보다 작아야 된다. 그러므로 여기서 이제 k는 4분의 3보다 작아야 된다가 되겠습니다. 자, 따라서 용의자가 두 명 있는데 증인이, 목격자가 K는 4분의 3보다 작았어요. 이렇게 이제 증언을 한 거야. 그러니까 여기서 진짜 범인은 4분의 3보다 작은 마이너스 3이 진범이 되겠다.